지금까지 이런 시청 뉴스는 없었다. 창원시장이 직접 까고 직접 자랑하는 창원시 증시. 오늘도 창원 전문가 허성무 창원시장님 나와 계십니다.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요즘 바쁘시죠?
예, 바쁘죠.
얼마 전에 물에도 들어가셨던데.
아, 예, 예, 예.
둘, 셋, 넷. 준비 운동 후 입수.
바다에서 수영 정말 오랜만에 했는데요. 일단 바다 보니까 짧네요. 많은 사람들이 저보고 수영을 했댔는데 수영은 아니고 헤엄을 했습니다.
아, 네. 아, <laughs> 잠깐에.
<laughs>
지금 이렇게 좀 직접 까고 직접 말씀을 하시니까 많은 분들이 어쩜 저럴 수 있지? 이런 얘기가 많아요, 시장님.
아, 평소 하던 대로 하는 겁니다.
평소대로라는 거 여러분 좀 기억 좀 해주시고요.
<laughs>
제일 먼저 이번에 이거 진짜 잘했다.
좋다.
너무 내가 생각해도 너무 좋다. 최고 상한가 어떤 거 좀 꼽아주실 수 있을까요?
예, 창원시정의 최고 상한가 재료연구소의 재료연구원 원 성격입니다.
소가 원이 됐다.
예, 예.
소원을 말해봐.
<laughs> 예, 노래는 들어봤습니다.
혹시 아시는지 이 노래?
예.
아, 소가 원이 된 거 이거 쉽지 않거든요. 아니 근데 이게 진짜 플랜카드가 걸린 것도 제가 너무 많이 봤는데 승격을 위해서 애써주신 분들도 엄청 많을 것 같아요.
그럼요. 예, 돌아가신 그 노회찬 의원도 애를 써주셨고, 또 우리 박완수 의원님도 애를 썼고, 여영국 전 의원님도 애를 쓰셨고, 예, 그 다음에 저도 애를 많이 썼습니다.
네. 아!
<laughs> 우리 도지사님도 좀 도움을 주셨고, 예.
<laughs> 요런 거 중요합니다.
제일 고생하신 분은 물론 재료연구원에 계신 분들이죠.
아, 네.
예, 이정한 소장님과. 예.
근데 지금 이제 소가 원이 됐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는 것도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시장님.
그렇죠. 예, 예.
그러면 소와 원 대체 어떻게 달라지길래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기뻐하시는 건지 궁금하거든요.
예, 재료연구소는 한국기계연구원 부설연구소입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인사라든지 재정이라든지 연구 영역이라든지 이런 데에서 자율성이 굉장히 약하고요.
네.
예, 그리고 지금의 규모로는 세계적인 규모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번에 원으로 승격이 되면은 독립된 연구원이 되고요.
아, 어허.
예, 그 다음에 이제 앞으로 시간이 좀 걸리겠습니다만은 지금보다 한 2배 규모 정도로 커지게 될 겁니다.
아, 네.
미래에. 물론 5년, 7년, 최종 한 10년까지 걸리겠지만, 그렇게 되면 이제 세계적인 규모 수준의 연구소이기 때문에 연구 실적이나 결과도 세계 top 2, 3위 안에, 1, 2, 3위 안에 들어갈 거라고 그렇게 봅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게 지금 경제 전쟁의 시대거든요.
네, 그렇죠.
패권 전쟁의 시대. 패권 전쟁은 어느 시대나 있었지만은 오늘날의 패권 전쟁은 4차 산업혁명에서 어떤 우위가 있느냐, 또는 재료 부분에서, 재료와 소재 부분에서 어떤 우위가 있느냐에 따라서 제조업의 경쟁력이 다 결정이 되기 때문에 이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다시 말해서 전 세계와의 경쟁 중에 우리가 진지를 구축했다.
네. 아. 아.
예.
설명을 해주시니까 뭔가 그 느낌이 팍 옵니다.
예. 그러니까 인력도 거의 뭐 앞으로 10년 내에 2배로 늘어나고 석박사급 인력도 엄청나게 늘어나고 그러면 이제 외부에서 좋은 인력도 오지만 우리 여기에서 대학을 졸업한 석박사 인력도 일할 수 있는 기회가 또 늘어나게 되죠.
아. 오. 그쵸?
그러니까 박수를 치고 와 만세 이렇게 하는 거죠.
야, 일자리 창출까지.
예.
지금 같은 시기에는 정말 더없이 최고다.
아, 그렇죠. 예.
세계로 가는 지름길이 됐다.
예. 더군다나 지역 경제가 이리 어려울 때 예, 그런 희소식이 왔기 때문에 많은 시민들께서 역시 이렇게 박수를 쳐주셨다.
맞아요. 아.
저는 그렇게 봅니다.
일석삼조가 아니라 한 일석이십삼조 정도 되는.
예, 뭐 그 정도까지는 모르겠고 어쨌든 <laughs> 예, 예,
<laughs> 너무 솔직하십니다. 이러면 보통 한 30조 이렇게 얘기하셔야 되는데, 아, 너 거기 좀 넘어갔다.
예, 일석사오조 정도는 되지 않을까.
4, 5조 정도 좋습니다.
예, 예.
아마 또 시장님이 또 열심히 하셨기 때문에 그 이상의 결과가 또 나오지 않을까 저희가 기대가 되는데요.
예.
또 하나의 상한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기를 기회로 만든다. 우리 시장님이 좋아하는 말씀인데 업 증시 하나 더 꽂아주시죠. 어떤 게 있을까요?
예, 얼마 전에 또 저희 창원에 아주 좋은 소식이 있었는데요.
좋다. 뭡니까?
방산혁신 클러스터 시범사업에 선정됩니다.
잠깐만요. 방산 혁신, 혁신만 알겠고 나머지 모르겠는데.
아, 예. 방산은 방위산업의 줄임말이고 우리 창원국가산업단지가 방위산업이 전국에서 제일 밀집되어 있는 곳이거든요.
아,
물론 특히 지상방산이라서 탱크, 전차, 그다음에 뭐 포 이런 게 주로 많이 생산되는 동네인데 이제 이게 과거에는 우리 국내 소요, 원래는 저 일반 우리 상업에서는 경제에서는 수요를 하는데 군에서는 수요를 하지 않고 이걸 서요를 합니다.
그쵸. 아, 네. 그쵸.
예, 서요를 하는데 이제 그런 사업들이 있는데 이게 이제 더 발전해야 되고 또 수출 산업으로서 더 크게 발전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걸 시범적으로 하는 사업을 하는데 이제 과거에는 그 대기업, 그걸 체계기업이라 해요.
네. 네.
그 중심으로 해서 막 이렇게 부품회사들 이래 했는데 그런 수준 갖고는 안 된다.
아.
그러니까 대기업이든 중소기업이든 협력기업이든 그다음에 뭐 대학 연구소, 그다음에 방위사업청, 그다음에 ADD라는 것은 뭐 그 이제 우리나라 무기산업을 총괄하고 있는 무기를 하는 국방과학연구소, 그다음에 뭐 국방과학 품질연구원, 품질연구소, 이제 기품원이라죠.
네.
기술품질연구원이라는 이런 모든 연관기관들이 다 모여서 하나가 돼서 유기적으로 우리가 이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서 방위사업의 경쟁력을 높이기 위해서 뭘 어떻게 하자 주제를 정하고 그러면 그 정하면 다 협력하고 그 이제 그 클러스터 한다는 거죠.
와. 네. 이야.
모아서 하나의 뭐 아주 유익한 조직 구성체를 만들어 간다 그런 뜻인데요.
와.
이제 이 방위산업을 혁신하기 위해서 그런 유관기관들이 다 모여서 이제 어떤 부품을 국산화하고 어떤 것들을 수출을 위해서 도와주고 이런 것들을 같이 유기적으로 노력하는 그것을 시범사업을 우리 창원에서 한다.
네. 어허. 와, 여기도 그러니까 국산화가 또 등장을 하네요.
아, 그럼요. 예, 예.
아, 우리가 할 수 있는 걸 더 많이 늘린다. 요게 되기만 하면 그죠?
네, 예. 지금 방위산업의 이제 부품들의 국산화율, 뭐 소재의 국산화율 이런 게 70% 이하예요. 그럼 앞으로 무궁무진하게 해야 되죠.
네.
그리고 남아있는 부분이 오히려 경쟁력을 좌우하는 부분이죠. 이미 국산화된 부분도 훌륭하고 좋지만 그거보다 아직 안 된 이 부분이 더 비중이 높고 경쟁력이 있다고 보면 간단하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그쵸. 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해 나가는 그런 사업을 창원에서 한다.
아, 네.
또 여러 도시가 경쟁을 했거든요. 구미도, 대전도, 부산도, 창원도 서로 우리가 잘났다. 우리 도시에서 해야 된다.
하지만 창원이 제일 잘났다.
예. 최종 선택지.
네. <laughs> 아, 너무 기쁜 일입니다.
<laughs> 아, 예. 그 도시의 시장이 저라는 게 행복합니다.
<laughs> 요거는 제가 해도 되는데 또 시장님께서 이렇게 정리를 또 직접 하시는데 이렇게 좋은 분위기만 쭉 이어가면 좋겠지만 하한가 요것도 짚어줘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뭐 전쟁 중에 힘든 게 많았습니다. 예. 그러나 이제 결과가 좋으면 다 좋은 거니까.
예. 그럼요, 그럼요.
예. 한가 하라고요.
예, 아쉽지만 다운 증시.
예, 예. 상한가 할 때는 기분이 좋은데 한가 하려니까.
<laughs> 요거는 그 시장님 잘못은 아닙니다.
예.
특례시 무산. 근데 요거 너무 아쉬워요.
그렇죠. 예.
설명 좀 해주세요.
예, 예. 특례시는 뭐 우리 문재인 대통령님께서 대선 후보로 이렇게 나와서 유세하고 공약을 하셨는데 우리 마산의 오동동 문화광장에서 국민 여러분, 시민 여러분, 100만 이상의 도시 다 광역시로 만들어드리면 좋겠지만 광역시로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 통합창원시와 같은 100만 이상의 도시는 광역시에 준하는 특례시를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라고 약속을 했습니다.
어허. 네.
그래서 저도 특례시 하겠다고 주장을 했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대통령께서 그렇게 해주겠다고 이렇게 하셔가지고 국회까지 갔는데 국회의원들이 막 1년 내내 놀고 한번 뒤다보지도 않고, 아, 우리 경상도 사투리 또 나오네 심하게.
아하. 아이고 참말로 진짜. 일다보도 안 하고 그지?
예, 뒤다보도 안 하고 <laughs> 한번 제대로 살펴보거나 논의도 안 하고 이제 뭐 20대 국회 다 됐다 막 다음에 해라 하고 폐기처분 해버렸죠.
예.
그래서 이제 21대 국회 지금 넘어왔는데요.
아우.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은 7월 1일이 우리 통합 10주년 아니었습니까? 그래서 지난 5월 6일에 이게 통과가 돼서 우리 시민들이 통합 10주년과 기념을 맞추어서 박수를 쳤으면 이것도 상한가 될 뻔했는데 뭐 안 되는 바람에 하한가가 된 거예요.
그렇습니다. 축포를 조금 이따 터트리려고 좀 그랬던 게 아닐까요?
아, 그런 건 아니고요.
아.
아, 이런 건 빨리 할수록 좋습니다.
아니 근데 특례시 우리 시장님도 염원하시고 많은 분들도 염원하시는데 특례시가 되면 좋아지는 거 어떤 것들이 있는 겁니까?
예. 예, 우리는 이제 창원시는 인구는 많지만 기초자치단체예요.
예. 아.
우리 시의 면적이 서울보다 10%나 더 넓습니다.
네.
그리고 창원이라는 도시는 대단한 도시예요. 뭐 항만 서비스 기능이 다 있죠.
그럼요.
그 다음에 수산업 있죠, 농업 있죠, 그 다음에 뭐 기계공업 있죠, 상업 있죠. 온갖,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그대로 축소판이에요.
없는 게 없죠.
예, 다른 도시는 수도권의 100만 이상의 도시는 항만도 없고 해운도 없고 수산업도 없고 이런 게 없는 게 많아요. 농업도 없고. 근데 우리 도시는 모든 게 다 있는 도시예요.
맞아요.
그러니까 대한민국의 축소판이고 대한민국에서 가장 경쟁력 있는 도시인데 그 인프라가 지금 못 따라온 거예요.
예.
그럼 그 인프라를 어떻게 해주고 어떻게 제도적으로 받침을 해줄 건가 이렇게 하려 보니까 지금으로서는 특례시가 가장 적합하다.
예.
그래서 대통령께서도 그 공약을 하신 거거든요.
아.
이제 광역시를 해줄 수는 없고 해주면 좋지만 뭐 정치권이나 모두가 광역시는 더 추가적으로 안 된다 이렇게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러면 광역시에 준하는 법적 자격은 기초자치단체지만 실제 그 기능은 광역시처럼 할 수 있는 그런 특례시를 해주는 게 매우 좋은 거죠.
네. 어. 음.
이게 이제 우리 진짜 우리 창원시에는 이게 절실하고 필요한 거예요.
아.
왜냐하면 우리 창원시는 이렇게 스스로 인구가 조금씩 늘어나서 100만이 된 것이 아니고 세계 도시를 합치가 100만이 됐거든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이 과정에 갈등도 많고 그에 따른 갈등 관리 비용도 들어가고 또 통합 비용이라는 게 있어요.
음.
예를 들면은 뭐 창원에는 동사무소가 어마어마하게 규모도 크고 잘 돼 있다.
음.
그럼 이제 통합이 되니까 마산수 왜 우리도 저렇게 해주셔야지 이런 논리가 있는 거죠.
우리는 왜 복지센터가 이렇습니까, 시장님?
그렇죠.
예, 서운하네, 예.
바로 그런 걸 비슷한 규모를 하나 지어드리려면 최소 100억이에요.
아, 억소리 나네요.
근데 우리가 예, 그러니까 그런 걸 수없이 지어야 되니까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러니까 이게 특례시를 하지 않고는 그런 자원 조달이 굉장히 어렵거든요.
그럼요. 그러니까 특례시가 되면은 어쨌든 시민분들, 도민분들한테는 큰 특혜가 더 많아진다.
아, 그럼요. 아주 우리 시민들이나 그 누릴 수 있는 복지 혜택, 또 누릴 수 있는 여러 가지 혜택들이 돌아가게 되고 또 우리 시의 공무원들도 일하기가 굉장히 수월해집니다.
아, 예.
예, 그렇게 되고 또 이제 비록 광역시는 아니지만 광역시에 준하는 여러 가지 권한을 받게 되니까 우리 시민들 스스로 할 수 있는 일도 굉장히 많아집니다.
그렇군요. 네. 아, 사실 뭐 광역시보다 우리가 또 좋은 것도 많긴 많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아, 예.
예. <laughs> 아니 근데 특례시 지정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시장님 포기할 수 없지 않나요?
<laughs> 아, 그럼요. 절대 포기할 수 없고요. 반드시 관철돼야 되고요.
예.
올 하반기 내로 꼭 관철이 됐으면 좋겠다. 또 그런 관철시킬 의지를 가지고 저희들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하반기까지 저희는 끝없이 시장님과 열심히 돕도록 하겠습니다. 창원시 업앤다운, 다음에는 더 시장님과 함께 더 제대로 까고 더 많이 올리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특례시 화이팅 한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한번 해주시죠.
예, 그러죠. 특례시 화이팅!